책 한 권을 훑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읽어주는 OPQR입니다. 이번에 읽어볼 책은 간병살인입니다. 여러분은 환자를 돌봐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간병인을 자처해서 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환자가 자신의 친족인 경우는 혹시 없으셨나요? 누군가에게 부모, 남편, 아내, 자식은 당연히 가족이 돌봐야 한다고 생각하거나 이야기한 적이 있으신가요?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서 연재 기사를 묶은 책 간병살인은 경제적으로 풍족하지 않은 가족의 친족, 간병 일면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짧은 작은 책이고요. 총 페이지 수는 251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중간중간 사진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어떤 연구 결과, 서베이 결과도 중간중간 나오고요. 목차를 보면 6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간병살인의 발생으로 시작을 해서 대부분 이제 이게 기사를 묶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사에서 해당 내용을 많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흐름상 어떤 묶어놓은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간병살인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 가해자와 피해자의 관계라든지 가해자 피해자를 떠나서 복지기관에서 어떻게 어떤 조치를 취해줘 왔었는지, 복지기관의 관점에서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대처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일본의 노후 관련 정책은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교육을 받기로 이미 일본은 굉장히 노인화가 되어 있고 거기에 맞춰서 많은 정책들이 잘 정착이 되어 있으며 웰빙, 노후, 복지 관련된 체계는 무조건 일본의 어떤 그런 정책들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2015년에 기사화되었고 2018년에 발간된 간병살인을 보면 일본 정책, 그렇게 뛰어나다고 얘기됐던 일본 정책마저도 완벽하게 케어를 못해주는 부분이 반드시 존재를 하고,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라는 굉장히 걱정도 커지게 만든 책입니다. 친족살인은 이제 한국에서도 물론 기사화된 거는 굉장히 자극적인 부분이 있지만 친족 간의 어떤 다툼이라든지 어떤 사건들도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친족살인이라고 하는 것이 간병인과 환자 사이에서 일어났다고 가정한다면 여러분은 보통의 단순 친족살인과 환자와 간병 사이의 친족살인은 어떤 다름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간병살인에서 이제 이야기하는 환자는 단순히 잠깐 아픈 이런 환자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몇 시간을 돌보는 그런 환자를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치매, 전신마비, 심각한 우울증, 조현병, 그 외에 이제 경추 손상으로 인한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이런 식으로 24시간 보호가 필요한 환자들을 얘기하고, 그 외에도 뭔가 컨트롤 되지 않는 상황이 굉장히 많은, 직접 뭔가 해줘야 되는, 뭔가 우리가 되게 자연스럽게 보통의 사람이라면 자연스럽게 하는 행동들을 모두 다 컨트롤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만 간병살인에서는 환자라고, 간병살인에서 얘기하는 환자라는 의미는 한정이 됩니다. 단순합니다. 24시간 동안 누군가를 돌본다는 것은 경제활동에 우선 문제를 굉장히 주게 되고요. 간병인의 어떤 육체적이고 감정적인 소모를 가져옵니다. 많은 부분들이 있겠지만 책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고 가장 직관적이고 누가 생각해도 위험한 것은 바로 간병인이 수면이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나 잠깐 발작을 일으키는 병이라든지 숨을 중간에 못 쉬게 되는 경우가 있다든지 치매처럼 어떤 갑자기 뭔가 예상하지 못한 행동을 한다든지라는 것 때문에 수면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간병살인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취재 내용을 묶은 책입니다. 취재 내용을 기사화하고 이를 묶은 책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굉장히 안타깝게도 결론은 사실 돈입니다. 돈. 그러니까 돈이 없는 경우에 경우에 복지가 힘들다는 거죠. 이런 정책이 일본에서도 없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돈이 없는 경우에도 최대한 어떤 보조나 이런 것들이 존재를 하지만 우선순위가 존재를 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고 있고 그 우선순위를 매기는 기준이 그래도 애매하고 좀 힘들다는 게 이제 어떤 정책상 아니면 보건에 관련된 직원들의 이야기입니다. 간병살인이라는 책이 조금 강하게 다가왔던 이유는 가족, 그 중에서도 부모, 자식, 남편, 아내가 뭔가 아까 말씀드린 환자의 상태가 되었을 때 내가 감정적이 되는 것도 있지만 좀 감정적으로 이제 뭔가 판단을 내리는 경우도 분명히 있지만 거기다가 이제 주변의 시선, 예를 들면 부모가 24시간 간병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자식이 됐으면 부모가 키워줬으니까 당연히 해줘야 된다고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에 대한 시선 때문에 더 힘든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고 이제 취재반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사실 되게 중요하다고 간병을 함에 있어서 아니면 이런 되게 어려운 상황에서 중요한 부분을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는 것, 그리고 나를 먼저 챙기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경우에 간병살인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다는 통계 결과가 있습니다. 뭔가 스스로가 돈이 아니더라도 스스로 서 있지 못하면 간병조차 할 수 없다는 거죠. 주변에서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제가 이제 이 책을 읽는 도중에 아는 분한테 연락이 와서 비슷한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어떻게 되냐고 되게 우연처럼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왜냐면 이 책을 읽고 저도 생각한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본인을 챙기는 중심으로 가고 도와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라라고 했는데 역시나 절대 안 듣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객관적인 시선, 나를 먼저 챙기는 거 다 중요하지만 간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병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어떤 이런 복지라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이 돈입니다. 간병살인이 좀 가슴 아프게 다가온 이유는 돈과 친족의 보살핌, 이 두 가지를 둘 다 하지 못하는 상황, 그리고 둘 중에 어느 한쪽도 선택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가장 크게 고통을 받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책은 많이 읽는 것보다 맞는 책을 읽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이 맞는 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질문 한 가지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 주변 지인 중에 간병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어떤 말이 그분들한테 가장 도움이 될까요? 응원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책에도 나오지만 아, 기특하네, 대단하네 라는 말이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어린 간병인의 경우에. 어떤 말이 혹시 떠오르시는지 댓글이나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은 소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OPQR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